우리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의 말씀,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서 이를 선언하라.
이르기를 다윗의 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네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마는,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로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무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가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꼭대기 같으나 내가 정령히 너로 광야와 거민이 없는 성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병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나라 사람이 이 성으로 지나며 피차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민고 하겠고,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연고라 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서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니라.
나 여호와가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 아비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불공평으로 그 다락방을 지으며 그 이웃을 고용하고 그 고과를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광대한 집과 광활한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네가 백향목으로 집짓기를 경쟁함으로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비가 먹으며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공평과 의리를 행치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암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네 눈과 마음은 탐람하고 무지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광포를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유다 왕 요시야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지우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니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킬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을 인하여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거하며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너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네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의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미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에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고
너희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한 파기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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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이 사람이 무지하겠고 그 평생에 형통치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새벽을 깨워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서서 이십일 장의 말씀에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이, 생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 시드기야 왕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미 이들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죠. 하나님의 임박한 예고, 심판의 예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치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가증한 일을 일삼던 자들이죠. 근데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바벨론이 침공에 들어와서 에워싸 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이 놀라는 거죠. 이때가 하나님 말씀하신 때인가? 두려운 마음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을 구원해 달라고. 근데 무엇인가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고백하는 것이 우선이죠. 옷을 찢고 통회함으로 자복하여 하나님을 찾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어 대신 기도해 주길 요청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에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것을 말씀하십니까? 유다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 사는 길이죠. 근데 사는 길이 어떤 길입니까? 저들에게 항복하는 길이 사는 길이라 말씀합니다. 항복해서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이죠. 온갖 모욕과 수치를 당하고 가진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구차하게 연명할지라도 그것이 사는 길이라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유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지한 피를 흘리지 말라. 하나님께서 곤경 가운데 처한 유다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공평과 정의를 행해라. 억울하게 압제당한 자가 있느냐? 고통받는 자가 있느냐? 그러한 자들이 없게 해라. 무지한 자가 피를 흘려서는 되겠느냐? 이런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억울하게 압제당하고 고통받던 민족 아닙니까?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내 종살이를 하던 민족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여 주셔서 언약 백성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저들을 압제와 고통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는 하나님 앞에 의롭고 정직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억울하고 고통당하는 일이 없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주셨죠. 삼 절에 이방인, 고아, 과부들, 사회적으로 그 당시에 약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저들을 억울하게 만들지 말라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저들을 구원하시면서 주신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침공하여 에워쌌을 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기억하라는 것이죠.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말씀으로 돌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지경에까지 오게 된 것입니까?
왜 저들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곤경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까? 저들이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외면했습니다. 철저히 무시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로 인해 재앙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놓였을 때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자신들의 죄인임을 깨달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던 것을 돌이켜 다시금 말씀으로 회복하는 그 길이 사는 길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시드기야는 지금 당장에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금방이라도 죽게 되었으니까 건져달라고 예레미야에게 기도하기를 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십니까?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죄로 닫힌 눈, 귀가 열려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말씀에 뿌리 내린 나무가 시절을 따라 열매 맺는 것입니다. 그냥 열매 맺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복된 길임을 깨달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자리에 일상 속에서 말씀이 생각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마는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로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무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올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다시금 회복케 하실, 승리케 하실 약속의 말씀이죠. 무엇을 하면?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처럼 하나님은 마지막까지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돌이키라. 승리케 할 뿐만 아니라 다윗의 영광을 회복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듣지 아니하며 이 집이 황무케 되리라. 이미 유다와 예루살렘은 심판, 멸망이 임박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찾아온 것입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반드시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결과를 알지 않습니까? 망해버렸죠. 바벨론 칠십 년의 그 포로 생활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께서 저들을 연단하셔서 다시 빚으셔서 다시 회복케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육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죽을 길인 줄 알면서도 헛된 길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끊어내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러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생각나야지 그 말씀을 붙들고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붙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주시는 말씀 육 절 칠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꼭대기 같으나
내가 정령이
너로 광야와 거민이 없는 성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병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아멘. 길르앗과 이 레바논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죠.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목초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유목민이라면 탐낼 수밖에 없는 이제 기름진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먼저 요단 동편을 정복하게 되는데 길르앗도 그 중에 한 지역입니다. 이때 갓지파, 루벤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이 길르앗 땅에 매료되어서 길르앗 땅을 기업으로 분배할 것을 모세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만큼 무엇입니까? 탐낼 만한 땅이 바로 이 길르앗입니다. 또 레바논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죠. 레바논은 이 백향목의 그 원산지로 유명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나 왕궁이 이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레바논 하면 번영의 상징이라고도 일컬어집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유다의 왕의 다윗 조상 다윗 때부터 뭘 말씀하는 것입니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꼭대기 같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윗 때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기뻐하시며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겠다 약속하셨죠. 근데 그러한 후손, 다윗의 후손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심판이 예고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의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불순종입니다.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알게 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말씀을 떠난 자의 그 삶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라 거듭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이 죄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도 지키지 않는 거 죄입니다. 하라고 하는 거 하지 않는 것도 죄이지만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죄이지 않습니까?
우리 온전히 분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팔 절과 구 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 나라 사람이 이 성으로 지나며 피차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민고하겠고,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연고라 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자, 예루살렘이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에 불순종했죠. 허물어지는 예루살렘을 보며 이방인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어찌 이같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불타는 것은 어찌미냐, 이렇게 지금 묻는다는 것이죠. 택함받은 백성들이 무너지는 광경을 이방인들이 보고 비웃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방인들에게 조롱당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맺은 언약을 버린 연고이고 우상을 숭배한 거라 말씀합니다. 십 절 이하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보면 유다 왕국 말기에 유다를 다스린 세 명의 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십칠 대 왕인 여호아하스, 십팔 대 왕인 여호야김, 십구 대 왕인 여호야긴입니다. 이 세 왕에 대해서 쭉 얘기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성경은 저들에게 평가하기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유다 왕들의 악행이 유다가 멸망하는 원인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왕의 타락은 결국 유다 백성들의 타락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이죠. 양들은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목자가 어떤 길로 인도하느냐에 따라 그 가는 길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왕의 타락은 단지 왕 한 사람의 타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의 타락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를 위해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고, 리더라면, 지도자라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을 수 있도록, 정직하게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자신을 주님 앞에 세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또 한 주가 있으면 또 우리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심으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후보자들이 너무나 많아서 누가 누군지 알 수 있습니까? 이 어지러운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분명한 마음을 가지고 합당한 자가 세워져서 이 어려움의 때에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중보해 주시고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가, 이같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이 지도자로 이끌어가니 백성들 그 길 따라 걸어가는 것이죠. 헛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당시 강대국 애굽이나 앗수르를 의지함으로 오히려 더욱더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쭉 넘어가서 이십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됩니다. 이십 절 하반절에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습니다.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습니다. 여기서 너를 사랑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유다가 사랑한 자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던 것들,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던 것들, 너희들이 사랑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다 멸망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와 같은 것은 결국 썩어질 것이고 망할 것이죠. 다시 말해 헛된 것을 붙들어 나갔던 유다 백성들도 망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붙들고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꾸만 보게 되는 것이 있고 듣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믿는 우리를 흔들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는 것이고 죄는 작은 것일지라도 끊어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로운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이 지켜지는 것이 허사라고 했습니다. 이제까지 유다를 세우고 지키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들, 불순종함으로 나아간 그들의 앞날이 펼쳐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아버지 망해져 가는 길이라는 것이죠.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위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 위기입니까? 먹고 사는 것이 문제라서 위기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도, 관계의 어려움도, 질병으로 인한 어려움도 분명히 우리에게 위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위기는 무엇입니까? 이 어려움의 문제 앞에 믿음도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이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위기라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때에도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유다 백성들과 똑같은 삶을 이 시대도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갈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결코 흔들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발버둥 쳐도 우리의 가정이 세워지는 거 아닙니다. 내가 힘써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 자녀들이 그 앞날이 열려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는 것이고 우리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그렇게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구 절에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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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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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들려지면 그 말씀을 붙들고 지켜 행함으로 우리 삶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을 찾고 구할 때에 하나님께 들으심을 믿습니다. 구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찾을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자 귀 기울일 수 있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으시죠. 말씀해 주시죠. 우리의 기도대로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택한 자녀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것들, 거짓된 우상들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행하기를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간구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